안녕하십니까, 공연강사 최창희입니다. 자, 오늘은 고전시가 2강 고려 가요인 작자미상의 서경별곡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고전시가 1강에 있는 향가 작품을 했고요. 오늘은 고전시가 2강에 있는 고려가요 작품을 좀 한번 해볼 생각인데, 일단 이 작품 들어가기 전에 고려가요가 뭔지는 알고 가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고려가요가 뭔지 좀 정리를 좀 하고, 그 다음에 고려가요 맞춰가지고 여기는 이 작품도 감상하고 어떤 식으로 출제가 될 건지 출제 포인트 좀 잡아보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여기 있는 이 고전시가 2강에 있는 이 서경별곡은 대표적인 고려가요 작품이에요. 우리 그 중학교 때 혹은 고등학교 때 가시리, 동동 이런 작품 들어본 적 있죠, 그죠? 예, 이런 것까지 다 포함해서 이제 고려가요가 되는데, 자, 먼저 고려가요란, 자, 정리 한번 해보자. 자, 고려가요란 것은 이름 자체가 이미 알겠죠? 언제 만들어졌냐면 고려 시기에 창작을 했어요. 근데 문제는 창작은 했지만 당시에는 표기할 수 있는 문자가 없었죠. 이를테면 지난번에 왜 우리 향가 기억나죠? 앞에서 했던 앞에 있는 창계파랑가나 제망매가는 다 향가인데 걔는 이제 한자의 음과 뜻을 차용해서 이제 기록을 했어요. 그런데 한자의 음과 뜻을 차용하다 보니까 창작층이 귀족층에 머무를 수밖에 없었다. 그러니까 귀족이 아니고서는 여기서 창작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이 고려가요는 이제 주로 작자미상이라고 되어 있는 것들은 대부분 다 평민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창작층이 귀족층이 아니라 평민층이다 보니까 그냥 입에서 입으로 구전되어 내려왔습니다. 자, 입에서 입으로 구비전승돼서 왔어요. 구비전승. 이렇게 구비전승 되던 것이 조선 초에 가서나 기록이 되는데, 기록의 이유는 왜 기록을 했냐면 여기는 이 음악을 궁중음악으로 남기기 위해서, 여기는 이 작품을 악장가사, 악학계범, 시용양악부와 같은 이제 당시 조선 초에 이제 한글이 창제되고 난 다음에 노래 가사집 요런 데다가 일부를 요렇게 집어넣습니다. 이해가 되셨죠? 다시 한 번 더. 여기는 이 고려 시대에 창작됐던 이 작품은 당시에 평민층이 주로 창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다른 문학이 대부분 다 양반층이 하던 것이 평민층으로 전이된 것과는 달리 고려가요는 애시당초 평민층이 창작한 것이다. 그러다 보니까 기록할 수 있는 문자가 없었고 입에서 입으로 구비전승되다가 나중에 조선 초에 가서나 기록이 된다. 궁중음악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됐다는 거 하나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여기는 이 고려가요는 형식적 특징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글자를 좀 줄여서 이야기하자면 3분후라고 해요. 3분후.
삼음보, 그러니까 글자가 세 도막으로 나뉘어집니다. 삼음보. 그 다음에 분절체. 여기서 이제 분절체란 건 이제 다른 말로 뭐가 있냐면 분연체라는 말도 있고, 그 다음에 절연체라는 말도 있고, 이건 이제 학교마다 선생님들마다 조금씩 다 다른데 결국에는 뭐가 되냐면 연 구분이 되어 있다 이런 뜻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다른 고전시가하고 또 다른 점이 뭐냐면 다른 고전시가는 보통 쭉 쓰는데 여기는 이 고려가요는 지금처럼 여러분 눈에 보이시는 것처럼 1연, 2연, 3연 이렇게 나눠져 있다는 겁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후가 뭐냐면 후렴구. 여기도 지금 보면 위 두어렁성 두어렁성 다링들이 지금 여기 보이죠? 지금 위 두어렁성 두어렁성 다링들이 여기는 이 부분이 후렴구가 되고 여기는 이 후렴구를 계속 매 줄마다 다 반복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보이시죠 지금? 그래서 이렇게 후렴구가 들어간다 하는 게 여기는 이 고려의 형식상 특징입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것까지는 여러분이 좀 기억을 해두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후렴구 얘기가 나온 김에 후렴구는 따로 빼서 일단 이 지문 설명하기 전에 후렴구만 따로 빼가지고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여기는 이 후렴구는 특정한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자, 후렴구의 기능이야. 후렴구의 기능. 지금 여기 위 두어렁성 두어렁성 다링들이가 후렴구라고 말씀드렸지요. 그래서 이 후렴구는 첫 번째 연과 행을 구분짓는, 연과 행을 구분짓는 기능을 하나 가집니다. 연과 행을 나눠주고 있어요. 그 다음 두 번째 보시면 알겠지만 두렁덩성 두렁덩성 다링들이는 지금 여기는 이 북 울리는 소리, 북소리를 응용해서 만들어 놓은 거라서 당연히 여기는 이 노래의 운율감을 만들어 줍니다. 운율감 반복도 하고 있으니까요. 운율감도 만들어 줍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냐면, 세 번째가 모든 구절 밑에다가 다 똑같은 구절을 넣어서 형식적 통일감이나 형식적인 통일감이나 혹은 구조적인 안정감, 구조적인 안정감 등을 여기다가 지금 넣고 있다. 됐죠? 형식적 통일감, 구조적 안정감 이런 거 집어넣어서 이렇게 만들어 놓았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네 번째. 네 번째는 여기는 이 후렴구는 특별한 의미가 없어요. 특별한 의미가 없습니다. 여기서 특별한 의미가 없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거 북소리라 그랬죠. 북소리. 위 두어렁성 두렁덩성 다링디니까 악기 소리를 한 거라서 그래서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잖아요. 여기는 이 내용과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이건 아무래도 이제 궁중음악으로 편입하는 과정에, 궁중음악으로 편입되는 과정에서, 편입되는 편입되는 과정에서 아마도 삽입된 것이 아니냐, 삽입된 것이 아니냐 하는 지금 시각이 있어요. 이해됐죠? 그래서 특별한 의미가 따로 없다. 오히려 지금 여기는 이 시 내용과는 반대로 약간의 어떤 흥겨움 이런 걸 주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해됐죠? 예, 그렇게 여러분이 기억해 두셔야 되겠어요. 자, 그럼 후렴구의 기능까지 다 봤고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여기는 지금 이 그 서경별곡 한번 해볼 건데, 일단 서경별곡은 기본적으로 여러분 좀 기억을 해 두셔야 될 게 언제 나왔냐면 2008학년도 10월 교육청 모의고사, 2008학년도 10월 교육청 모의고사에 한번 나왔고, 그 다음에 2019학년도 6월 모의고사에 한번 나온 적이 있습니다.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죠, 그죠? 그러니까 나온 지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당장의 수능에는 나오기가 좀 쉽지 않고, 그 다음에 이제 뒤에 가서 좀 말씀드리겠지만, 결국에 시조는, 결국에 고전시가는 시조나 가사가 출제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고려가요는 좀 출제되기가 쉽지 않다. 그러니까 다른 작품과 연결지어서 출제되면 모를까 단독 출제는 절대 되지 않고요. 지금까지 단독 출제된 적도 없고요. 됐죠? 그래서 그런 것도 여러분이 좀 감안해서 여기는 이 작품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가보겠습니다. 서경이 아질가 서경이 서울이지만은, 자, 여기서 이제 아질가라는 말은, 아질가는 요걸 우리가 여음구라 그래요. 여음구. 그러니까 특별하게 의미가 없고, 의미 없어요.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오직 반복의 어떤 반복 기능을 하기 위해서 여기 중간에 아질가라는 말을 집어넣었는데, 글자가 좀 이상하다. 다시 쓸게. 자, 의미가 없어. 그래서 여기는 이 아질가는 반복하려고 쓴 거라서 보세요. 앞말 뒷말이 서로 반복되죠. 서경이 아질가 서경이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반복하려고 쓴 거니까 특별한 의미가 없다. 그러므로 지금 여기 이렇게 아질가, 여기도 아질가, 여기도 아질가, 여기도 아질가니, 여기는 이 아질가의 앞부분 필요 없고 뒷부분만 해석하면 되겠지, 그지? 그럼 이제 해석 많이 줄었어. 위 두렁정 두렁덩성 다링들이니까 시의 절반은 사라졌고, 그 다음에 서경이 아질가, 닦은 곳 아질가, 이별할 바인 아질가, 괴실한데 아질가는 할 게 없으니까 시 한 3분의 1밖에 안 남았네요, 그죠? 예, 차근차근 가볼게. 서경이 서울이지만은, 자, 여기서 서경은 어디냐면 평양이에요. 평양. 평양. 평양도 서울이다 이거야. 그러니까 평양도 서울이지만은, 평양도 서울이야. 그러니까 평양도 왜 서울이냐? 그러니까 이제 경이라는 말이 붙은 건 다 서경인데, 그러니까 중심 고려가요가 쓰여진 건 고려시대니까 고려의 수도는 개경이죠. 개경을 중심으로, 그러니까 지금도 왜 우리 서울 이제 왜 특별시 광역시가 있지, 서울시가. 그 서울시가 수도지만 왜 인천광역시, 대구광역시, 부산광역시 하는 이렇게 광역시들이 있잖아. 왜 그 지역의 거점 도시. 그러니까 이 서경도 그 지역의 거점 도시니까 서울 정도의 어떤 그런 걸 가지고 있다. 서울 정도의 어떤 번화함, 서울 정도의 어떤 그 발전함, 이런 게 있는 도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
평양이 서울이지만은 닦은 곳 소성경 고의 말은, 자, 소성경은 밑에 나오죠. 작은 서울이라고. 고예다라는 것은 필수어입니다. 이거 필수어휘. 고예다란 말은 필수어인데 사랑합니다마는 이런 뜻이야. 사랑합니다마는. 사랑합니다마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이렇게 묶으면 자기는 지금 어떻게 해? 그렇지. 평양에서의 삶에, 평양에서의 삶에 나는 무척이나 만족스러워요. 이 평양도 서울이지만은 닦은 곳 작은 서울을 사랑합니다마는, 여기서 닦은 곳이란 건 왜 지금으로 치면 신도시야, 신도시. 이렇게 새로 만든 곳, 새로 이게 중수하다 이런 말씀하는데 새로 중수한 곳, 새로 만든 곳, 닦은 곳 작은 서울을 사랑합니다마는, 그러니까 신도시로 만들어진 이 작은 서울을 사랑합니다마는 이별할 바엔 길쌈배 버리시고, 자, 이별이 지금 여기 있는 이 화자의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 길쌈배라는 건, 길쌈이란 게 길쌈하다가 이렇게 그 천을 만드는 행동이야. 천을 만드는 행동. 그러면 천을 만드는 행동을 하는 거 보니 여기는 이 시의 화자가, 여기는 이 화자가 여성임을 짐작할 수 있다 이거지. 여성임을 짐작할 수 있게 해. 짐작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거를 버리고 당신을 쫓아간다니까 아무래도 이 길쌈배는 화자에게는 생계의 수단이었을 것 같아. 가장 중요한 수단을 버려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별할 바엔 길쌈배 버리시고 괴실한데, 아까 괴다가 뭐라 그랬어? 괴다. 괴다가 사랑한다 그랬지, 사랑. 여기 괴다가 사랑이라고, 사랑. 그래서 사랑해 주신다면 울면서 쫓아가겠습니다. 사랑만 해주시면 내가 당신을 울면서 쫓아가겠다는 얘기를 한 거야. 자, 요게 이 시에서 가장 중요한 구간 중에 하나인데, 여기는 아까 전에 화자가 뭐랬어? 남자, 여자, 여자라 그랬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 이건 결국 여성은 여성이래. 지금 상황인 이별을 거부하는 적극적인 여성의 태도를 알 수 있다. 중요한 건 적극적이야. 쫓아가겠다는 적극적인 태도를 알 수 있어요. 쫓아가겠다는 적극적인 태도를 알 수 있다. 그럼 여기까지 1년은 지금 이제 이별 통보를 받은 거지. 우리 헤어지자 그랬더니 여긴 여자 그렇게 대답한 거야. 나를 사랑만 해준다면 내 모든 걸 다 버리고, 여기 평양에서 만족스럽고 다 있는데 이거 모두 다 버리고 나 당신 쫓아갈 수 있다 라고 답을 한 거지. 이해가 됐죠? 그래서 이별을 거부하는 적극적인 태도가 드러나요. 자, 그 다음 2연 갑니다.
구슬이 아지라 구슬이 바위에 떨어진들. 자, 구슬이 바위에 떨어졌어요. 이때 구슬은 사랑이고요. 사랑을 비유하는 거고, 바위에 떨어졌다는 말은 결국 이별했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별한단들 끈이야 끊어지리까 나난. 자, 여기서 나난은 마찬가지로 염구입니다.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나난은 염구라고요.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요. 끈인들 끊어지겠습니까? 그럼 여기서 끈은 우리의 믿음이야. 이제 이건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위에 두 줄 아래 두 줄이 서로, 위에 두 줄 아래 두 줄이 서로 이제 일종의 대꾸를 이루는데, 구슬이 바위에 떨어지는 건 천년을 외롭게 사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즉 사랑하던 사람과 헤어져서 그 천년을 외롭게 살아가. 하지만 신이야. 여기서 신이란 건 믿음이죠. 믿음. 그럼 요게 요렇게 연결되니까요. 여기는 신이 끈으로 가는 거니까 믿음이 되겠네. 그 믿음이 끊어지겠습니까? 그러면 여기서 믿음이 끊어진다는 말은, 자, 요건 이제 일단 설의법인데, 이 설의법을 통해서 변치 않는 사랑에, 변치 않는 사랑과 믿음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강조하고 있는 거야. 당연히 지금 이건 여기는 요거는 지금 이 상황을 뭐 한다고? 비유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거지. 비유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거고, 실제는 아래쪽의 내용 이렇게 돼요. 자, 그래서 이별하더라도 난 당신을 영원히 잊지 않겠다, 믿겠다, 끈도 끊어지지 않는 것처럼 나의 믿음 변치 않는다 하는 게 2연의 내용이야. 자, 그다음 3연 갈게. 대동강 아질가 대동강 넓은지 몰라서. 여기서 대동강은 결국에 이 대동강은 이별의 공간입니다. 이별의 공간. 자, 그 사람과 이별했어요. 이 대동강에서. 자, 근데 여기는 표현 잘 봐야 돼. 여기는 이 3년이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거든. 대동강 넓은 줄 몰라서 배내어 놓았느냐 사공아. 자, 여기는 이 사공한테 하는 말이 뭐냐면, 야, 대동강 넓은 줄 몰라서 배내어 놓았냐 사공아? 이거야. 그러면 지금 여기까지 내용은 이거야. 결국에 그녀는 떠나가는 님을 쫓아서 어디까지 왔냐면 대동강까지 온 거예요. 그래서 대동강에 갔더니 어떤 사공이 하나 있길래 물어본 거야. 혹시 이만저만한 그런 남자가 여기를 지나갔나요? 그랬더니 사공이 답했겠지. 금방 제가 건너다 보냈는데? 그랬더니 여자가 태도가 돌변해가지고, 아니 대동강 넓은지 몰라? 그래서 배내놨어? 이렇게 지금 따지듯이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여기는 이 사공에게 이 사람이 이별을 매개했다고 생각하고 더 나아가서 이별의 책임을 전가하고 있습니다.
아니, 생각을 해보자고. 야, 헤어진 이유가 사공 때문은 아니잖아, 솔직히. 아니, 본인이 싫어서 떠났겠지. 아니면 그 사람이 딴 사람 생겼던 거, 아니면 둘이 뭐 성격이 안 맞거나 뭐 이유가 있었겠죠. 근데 사공이 그렇게 따면 그게 말이 되냐고. 근데 사공한테 뭐 한다? 지금 책임을 전가하고 있단 말이야. 너 때문에 지금 헤어지게 된 거야, 이렇게. 그러면서 이 사공한테 지금 몹쓸 말을 합니다. 네 각시 음란한 줄 몰라서 이거야. 그러면 여기는 이 네 각시 음란한 줄 모르는 것은 여기서 사공을 모함하는 말입니다. 알겠죠? 사공을 모함하는 말인데, 야, 너는 너네 집 일이나 신경 쓰지 왜 우리 님과 이별하도록 했냐 이거예요. 지금 무슨 말인지 돼? 다시 한 번 더. 야, 너는 집에 지금 네 마누라 바람 피고 있어. 근데 여기 나와서 지금 일하고 있어? 야, 그러면서 우리 님을 건너보내? 야, 너나 신경 써. 너네 집에 가서 네 마누라나 신경 쓰라고 라고 모함하는 거야. 실제로 지금 여기 마누라가 바람 폈다는 게 아니라 그 마누라가 바람 펴고 있다고 막말을 던지는 거야. 막말. 그냥 너 네 마누라도 바람 필 거야 이렇게 막말 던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사공을 모함하는 말이고, 이 안에 지금 뭐가 들어있냐면 결국 헤어지게 만들었던 사공을 원망하는 심정이 들어있는 거야. 그래서 가는 배에 얹었느냐 사공아 이거야. 가는 배, 이 지나가는 배에 네가 태웠냐 이거예요. 이해됐죠? 그래서 님을 태워서 보냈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러면서 그 뒤에 대동강 건너편 꽃을, 자, 여기서 꽃은 다른 여성입니다. 다른 여성, 즉 화자에게 있어서는 질투의 대상. 자, 그러면서 그 뒤에 배 타들면 꺾을 것입니다. 나나는 어영구라고 했어. 자, 배 타들면 꺾을 것입니다. 이 말은 다른 여성과 사랑하게 된다는 거예요. 즉 그 말은 헤어진 임에 대한 의심, 분명히 가서 딴 여자 만날 거라고 원망. 자, 요렇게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연은 크게 두 구간으로 나눠서 위쪽은 사공을 원망하고 아래쪽은 임을 원망하고 요렇게 되는 내용의 시가 되겠어요. 당연히 이 시의 주제는 임에 대한 사랑과 원망이겠지, 그지? 임에 대한 사랑과 원망이 이 시의 주제가 되겠고요. 이 시의 주제가 되겠고요. 자, 이 작품에 이제 여러 가지 정리하는 주제 포인트들 한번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일단 지금 이 시는 다른 화자들보다 적극적인 여성 화자를 제시해줬다는 점이 일단 첫 번째 기억하셔야 될 거. 자, 두 번째.
여기는 이 시 구조를 잘 보시면 뭔가 말이 안 맞죠. 1연에서는 떠나간다면 나 당신 따라갈 거예요 그랬다가 2연에서는 떠나더라도 우리의 믿음은 변하지 않아 그랬다가 3연에서는 떠나가고 나니까 쫓아가가지고 너 딴 여자 만날 거잖아 이렇게 하고 있어. 그러면 지금 1연과 2연과 3연의 내용이 조금 언밸런스하다는 걸 느껴야 돼. 1연에서는 나 또 쫓아갈래요? 당신과 함께 할래요? 2연에서는 우리가 떨어져도 영원히 변하지 않을 겁니다. 3연에서는 너 변하잖아 이거니까. 지금 이걸 어떻게 보냐면 시 구조를 1, 3연은 그걸 받는 여성 화자라면 2연의 내용은 여기 있는 이 이야기를 받는 남성 화자의 목소리로 보고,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자, 1, 3연과 2연을 나눠서 이렇게 보고 이거 혹시 대화적 구성이 아니냐. 그러니까 이제 이를테면 이런 거야. 이를테면 이런 거. 떠난다 그랬더니 절대 떠나지 마세요. 저 여기 정말 좋은데 만일에 당신이 사랑만 해준다면 나 당신 쫓아갈래요? 그랬더니 남자가 대답을 한 거죠. 오빠 못 믿어? <laughs> 뭔지 알겠죠? 오빠 못 믿어? 오빠 못 믿어? 그랬더니 3년은 뭐? 못 믿어. 이건지 못 믿어. 야, 너 지금 너 건너가지고 다른 여자 만날 거잖아. 너 못 믿어. 뭐 이런 얘기 하는 거야. 자, 그래서 이렇게 대화적 구성으로 보는 것이 맞겠다. 자, 3번. 자, 3번을 보시면 또 하나 기억할 것이 여기는 2연의 내용입니다. 2연의 내용. 여기는 2연은 또 다른 고려가요인 정석가라는 시가 있어요. 요거 나중에 한번 찾아보세요. 이 정석가도 모의평가에 나온 적이 있습니다. 2연은 정석가의 6연과 똑같아요. 그러면 둘 중에 하나 뭐 했다? 그렇지. 요즘 말로 하자면 표절한 거지. 표절. 그러니까 2연의 내용은 정석가 6연과 동일하니까 서경별곡이 먼저인지 정석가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둘 중에 하나가 둘 중에 하나를 뭐 한다고 표절한 셈인 거야. 근데 이제 이걸 표절했다고 하진 않고 이제 뭐라고 하냐면 아마도 2연은 당시 유행했던 내용, 유행했던 구절이 아니냐라고 추측할 수 있어. 당시 유행했던 구절로 추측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 또 하나 더. 이게 또 만일에 이제 구비문학 되다 보면 노래가 중간에 섞일 수 있잖아. 그죠? 노래가 섞일 수 있잖아. 어? 그러니까 왜 부르다 보면 중간에 노래 헷갈려가지고 다른 노래 가는 경우들 많죠. 그래서 지금 이거 아마도 이것이 구비전승되는 단계에서 아마 구비전승되는 단계에서 혼란이 왔던 것이 아니냐 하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지금 여기는 이 시는 구체적인 장소, 공간, 구체적인 장소가 나오고 또 구체적인 인물도 등장하죠. 사공처럼. 사공처럼 구체적인 인물도 등장하지. 그래서 약간의 어떤 구조를 가지냐면 서사적인 구조. 여기서 이제 서사적인 구조라는 건 이야기 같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야기 같다, 이야기 같아요 이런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런 것도 가지고 있다는 측면에서 이렇게 네 가지 같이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됐죠? 이렇게 네 가지 같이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정리 다 됐으니까 옆으로 넘어가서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1번. A와 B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그랬습니다. A에서는 이별을 거부하고 있고 B에서는 믿음이 변하지 않는다라는 내용 하고 있으니까 정답은 2번이 되겠지. 그지? 정답은 2번. 이건 쉽잖아. 자, 그 다음에 뒤로 넘어가서 2번 문제. 밑줄 친 선생님의 질문에 대한 학생의 대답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서경은 서울이지만은 소성경과를 통해 번화한 도시의 성격을 지니고 있음. 이거 맞는 말이죠. 서경은 돛 닦는 곳을 통해 기반이 잘 갖추었다는 특징이 고의 마련을 통해 화자가 떠나기 싫어하는 곳임을 맞죠. 길산반은 이별할 바에 길산배 버리고를 통해 님과 헤어지는 상황이라면 버릴 수도 있는 것으로 제시한 것도 맞고, 길산배는 괘신한들을 통해 화자가 임에 대한 받게 된 사연을 그대로 듣게, 자, 화자가 임의 사랑을 받게 된 사연, 이거하고 뭔 상관이 있어. 길산배하고 지금 이거하고. 그래서 지금 여기는 이 길산배는 내가 모든 걸 버릴 준비가 되어 있다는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지, 임의 사랑이 이걸 통해서 확인이 되었다는 둥, 이것 때문에 임이 나를 사랑했다는 둥, 그건 아닌 거야. 정답은 4번. 5번의 서경과 길산배는 울면서 쫓아가게 나이를 통해 화자에게 매우 소중한 것임이 확인되고 결국 님과의 사랑이 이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 그런 걸 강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맞는 말. 정답은 4번이 되겠어요. 자, 3번 문제입니다. 3년의 화자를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건데, 지금 여기는 이 보기에서는 합리화란 단어와 전이라는 단어가 나오고 그걸 가지고 어떻게 문제를 푸냐 하는 거예요. 자, 아까 기억나시죠? 3년의 내용이 결국 사공에게 책임을 전가했고 임에 대한 원망이 드러나는 거야. 자, 1번 합리화의 측면에서 본다면 화자가 사공에게 어찌하여 배내어 놓았냐고 표현한 것은 이별한 상황이 발생한 이유를 누구에게? 사공에게서 책임을 전가한 거 맞지? 그래서 1번 맞는 말이야. 1번 맞는 말. 2번 합리화의 측면에서 본다면 화자가 이미 배 타들면 꺾을 것입니다라고 추측하는 것은 이별이 지속되는 원인이 누구한테 있다고? 임에게 있다고 생각하는 거 맞지? 그러니까 결국에 지금 여기는 이 마지막 연은 사공이 잘못했든 임이 잘못했지 나는 잘못한 게 아닌 거라고. 나는 그 사람을 사랑했고 그 사람을 따라갔는데 결국 떠난 건 그 사람이었다. 이런 정도로 여러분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전의의 측면에서 본다면 화자가 내각시 음란한 줄 몰라서와 같이 전체 상황과 무관한 사람을 비난하는 것은 핵심이 아닌 대상에게 분노를 표출하여 스스로를 방어하긴, 그러니까 이런 사람에게 분노를 표출해서 방어하는 거 맞지요? 전이시킨 거. 자, 그 다음에 사공을 사람들을 가는 배에 얹는 능동적 행위의 주체로 한 것은 결국에 사공이 가는 배에 얹었잖아. 결국에 님의 선택을 사공이 주도한 것으로 뭐 책임을 전가한 거지. 책임을 전가한 거.
그러면 책임을 전가한 것으로 초점을 바꿨으니까 얘도 되겠죠. 자, 5번에 전위의 측면에서 본다면 화자가 대동강 건너편 꽃을 언급하여 이미 불신하는 태도를 드러낸 것은 임을 불신해요. 그 말은 건너편 꽃에 초점을 맞춰 받아들이기 어려운 상황을 수용하기 위한, 야, 여기선 지금 이 상황을 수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누군가를 원망하고 있지, 누군가를 원망하고 있지 수용하는 게 아니라고요. 야, 여기서 화자는 어디에도 이별을 담담하게 받아들이는 장면은 없습니다. 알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5번이 되겠다. 다 됐습니까? 예, 마지막 3번 문제가 조금 까다로웠네요. 자, 그러면 서경별곡 이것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음 작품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 안녕!